안녕하세요, 버섯악마입니다. 오늘 제가 아레나 일에서 새로 시작해서 여기서 마법상자 무료를 받고 여기 이 대 이 공짜 여기 남은 것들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법상자 오늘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랑님 let's go! 아니 눌러보세요. 아랑님 눌러보세요. 지금 아랑님 누르고 있습니다. 창고블린, 기사, 포탕병, 미니페카, 화살, 머스킷병, 라, 번개, 마법. 또 눌러보세요. 이거 눌러보세요, 아랑님. 어?
아까.
아랑님 이거 눌러보세요. 마지막. 어, 무료. 이거 초록색 눌러보세요. 이거 눌러보세요. 아니, 어, 눌렀습니다. 또 터치해주세요.
응. 백지 해.
오, 기사, 화살, 고블린 오드마, 머스킷병, 미니페카, 포탕병, 마녀! 잘했습니다. 진짜 잘했죠?
시도도, 시도도.
신난데요?
응.
이거 이번에는 이렇게 넣고, 진짜 이거 완전 사기죠. 이거는 이거 완전 사기죠. 아랑님 맞죠? 이거 사기 아닙니까? 아, 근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그게 안 나왔네요. 해골 군대. 여기서 해골 군대가 나오나?
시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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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 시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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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제발! 아, 여기서 해골 군대가? 자, 여기 제 친구 클랜에 들어갈게요. 노, 노, 아, 너무, 노, 노. 신난다? 신나요? 이거보다
시도도,
신난다?
응,
오케이, 가봅시다.
시도도, 꾸꾸, 예,
고고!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랑님이랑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꾸꾸,
아, 여기가 원래 제 본계정이었는데. 음, 암흑만, 아, 암흑마녀란다. 마녀, 미니페카는 미니페카 맞고, 어, 아처로 뒤쪽에서 맞고, 프린스 제발 한 대, 아, 한 대 못, 아, 킹타워 걸친 것 같은데?
오빠, 오빠,
오, 살다.
오빠 가자.
오빠 가볼까요?
어,
베이비 드래곤은 어그로 끌고, 아, 못 끌었다. 아, 해골 군대 있어, 친구. 야, 프린스 왜 안 막아? 와, 프린스 안 막아요.
안 먹어, 안 먹어.
전 지금 막을 게 없어요. 이제 막으면 어떡해, 친구.
뭐, 뭐,
아, 지금 망했어요.
아, 지도, 아빠도,
이 친구 지금 저랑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어떡하죠? 화살을 그따 쓰면 진짜 못하는 건데.
아빠도요, 무세계,
고블린통 안 맞겠죠?
그 엄마도,
초보니까. 오케이, nice.
다지,
Nice. 그래도 제가 잘하니까.
다지, 제가, 빠빠, 빠, 빠, 아들,
그건 인정하시나요? 맞잖아요. 그건 제가 잘하는 건 맞잖아요. 인정하시죠? 저는 이 사람보다 더 잘해요. 그건 맞죠? 오케이, 이겼다.
치토도, 오빠 치토, 오빠,
이겼다. 이겼다. 예!
오빠,
뻥!
오빠,
아, 오빠 이길 거야.
저, 이, 저, 이, 저, 이, 저, 이, 이,
어. 오빠 이겼다. 예! 예! 제가 역전을 했습니다.
꾸꾸꾸,
역시
저기,
잘하는군요.
떠수요,
지금 아랑님 멋이 멋이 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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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철철, 예쁘고, 이거, 이거,
고고! 마지막 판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어, 허차,
오! 아레나 삼! <laughs> 귀엽죠? 아레나 삼! 제가 목이 나와서 이제 괜찮아요. 어, 이렇게 어그 끄고 아처로.
또또고,
오케이. 예, 화살 쓰, 써, 쓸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한대. 아, 친구 그런 거 아니야. 친구 그런 거 아니야.
오빠 배,
아니, 이 사람 이상하게 하잖아, 나. 담배라.
어, 또또요, 어, 또, 또,
쌍크니스. 응? 안 돼!
또, 또, 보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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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오빠가 할게. 오빠 파이팅 해줘.
아야, 파이팅!
이겼다!
짜다,
예!
네,
상대방 아무것도 못했죠?
포도대, 호,
와!
하하,
와! 내가 이겨버릴 것이다. 어떠냐?
하하하하. 웃기나? 나는 안 웃긴다. 아! 하하하. 준현아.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